안녕하십니까, 젤리곰 TV입니다. 자, 지금 설명해 드릴 것은, 자, 죽으면 어떻게 됩니까 여러분? 경험치 떨구시죠? 근데 지금 복구가 안 될 겁니다. 지금 제가 아덴 성당으로 한번 날아가 보겠습니다. 지금 내가 알기론 지금 복구가 안 되는 걸로 알고 있는데, 원래 죽으면 성당에 가서 복구를 하시면 됩니다. 하지만 길막 뭐예요? 그 성당 안에 복구하는 애가 있습니다. 복구하는 애가 돈을 받고 이제 경험치를, 평화의 신녀, 쟤는 아닌데, 복구하는 애가 있는데 제가 복구를 시켜주는데 지금 복구가 안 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어떻게 하냐? 아예 복구는 아니지만 경험치를 안 떨구게 할 수가 있어요. 자, 어떻게 하느냐? 마을마다 NPC가 있습니다. 자, 여기 성당에는 구원의 신녀가 있죠. 예, 불멸의 가호라고 있습니다. 불멸의 가호. 자, 이게 무엇이냐? 자, 30만 아덴이랑 환생보석 5개. 요거 누르시면 바꿀 수 있거든요. 자, 타버린 불멸의 가호, 속죄의 성서. 속죄의 성서 지금 팔죠. 팔고 환생보석은 이제 떨구는 몹이 떨구죠. 떨구고 이제 타버린 불멸의 가호는 이 불멸의 가호를 만들었을 때 이게 라우플일 때 경험치랑 아이템을 안 떨구는 그 아이템이거든요. 근데 이제 사람한테 죽었을 때 타버린 불멸의 가호를 떨굽니다. 이제 PK를 당했을 때. 근데 그냥 맞으면 안 떨구고요. 보라를 탔을 때, 서로 정당방위가 됐을 때 이제 타버린 불멸의 가호를 떨굽니다. 이제 이거를 떨구는데 이거를 까면 랜덤으로 돈이 나오고요. 이거를 팔면 25만원이 나옵니다. 그런데 이제 까는 거보다 파는 게 더 이득입니다. 왜냐하면 까봤자 뭐 10만 나오고 얼마 안 나와요. 그리고 그러니까 이제 저희가 본섭에서 이걸 한 100개 정도 까보면 팔면 2,500만 원이죠. 100개 까면. 근데 까면은 2,500만 원 안 나옵니다. 한 1,800, 1,500 뭐 이렇게 나옵니다. 이게 손해이기 때문에 무조건 상점에 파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이제 이거를 만들 수가 있어요. 불멸의 가호. 이거를 이렇게 해가지고 이제 아데나도 아데나를 주거나 아니면 드래곤의 다이아몬드를 주죠. 근데 지금 우리는 드래곤의 다이아몬드를 남아 돌기 때문에 드래곤의 다이아몬드를 쓰시면 됩니다. 드래곤의 다이아몬드를 쓰시면 되고, 그 다음에 환생보석 아니면 속죄의 성서가 있는데, 속죄의 성서는 하나에 20만 아덴에 팝니다. 20만 아덴에 파는데 5개가 필요합니다. 100만 아덴이죠. 100만 아덴에 이제 하나 팔고, 환생보석은 사람들이 3, 40만 원에 팔더라고요. 환생보석이 엄청 비쌉니다. 이 환생보석으로 한번 만들어 볼까요? 이게 3개까지 만들어지는데 1개 만들면 그 다음 또 못 만듭니다. 또 못 만들 겁니다 아마.
자, 테스트 자파상이 성서를 팔거든요. 자, 여기 내려보시면은, 자, 성서가 있죠. 자, 4개를 사서 아까 한 개 있었으니까 이렇게 가서 여기도 구원의신녀가 있죠. 여관 왼쪽에 이렇게 해서 이렇게 만들면 제작이 안 되죠? 왜 제작이 안 되느냐? 제가 한 개가 있기 때문에 제작이 안 됩니다. 자, 그러면 처음에 만들 때 여유가 되시면 3개를 만드시기 바랍니다. 3개까지 만들어지거든요. 근데 얘를 떨구면 또 제작이 됩니다. 그런데 이제 굿섭에는 이제 라오풀 수치가 만 라오풀이 아니면 이게 제작이 안 됩니다. 고급 불멸의 가호 이게 제작이 됩니다. 고급 불멸의 가호는 무엇이냐? 300만 아데나 들죠. 그리고 환생보석 10개 아니면은 타버린 고급 불멸 속죄에서 10개가 듭니다. 돈은 300만 아데나 고정이네요. 이거는 그 다이아로 못 만드네요. 원래 다이아를 못 썼어요. 원래 다이아가 없었어. 아덴만 있었는데 여기는 이제 이벤트 서버니까 이렇게 만들어 준 것 같습니다. 이거는 카오가 됐을 때, 카오가 되면 장비를 떨구잖아요. 증발되잖아요. 그걸 막아주는 가호입니다. 그걸 막아주는 가호고, 얘를 죽으면 이제 고급 불멸의 가호, 얘를 떨구는데 얘가 이제 상점에 팔면 250만원입니다. 250만원. 왜냐면 300만원 주고 만들기 때문에 250만원. 그리고 얘를 까면 뭐 100만원에서 1000만원까지인가 하여튼 뭐 이렇게 나옵니다. 이렇게 나오고, 근데 상점에 파는 걸 추천드린다 했죠. 추천드리는 그런 시스템입니다. 자, 이걸로 만드셔서 지금 돈이 아덴이 넉넉하게 그 이제 영웅 보급품으로 이렇게 마무리랑 적어서 넉넉하기 때문에 성당에 가서 경험치를 복구하셔도 100만원 정도 돈이 듭니다. 좀 돈이 많이 들거든요. 레벨이 높으면 높을수록. 그러니까 차라리 이걸 만드셔서 템도 안 떨구시고 이제 경험치도 안 떨구시고 이렇게 만들어서 다니시면 되겠습니다. 자, 저는 3개씩 만드는 걸 추천합니다. 돈이 없으면 일단 한 개라도 만들고 다녀야죠. 그리고 이제 불멸의 가호는 라오풀일 때 템도 안 떨굽니다. 몹한테 죽었을 때나 사람한테 죽었을 때 몸을, 그러니까 이제 템을 원래 증발, 풀 라오풀이 32767이 풀 라오풀이거든요. 풀 라오풀이 아니면 템이 증발합니다. 하지만 이제 이게 가지고 있으면 증발을 안 한다. 고급 불멸의 가호는 카오 때도 이제 증발을 안 한다. 그 대신 돈이 비싸다. 자, 이런 시스템이 있습니다. 근데 이게 좋은 게 이제 PK를 했을 때 이제 PK를 하면 이걸 떨구기 때문에 죽이는 입장에서도 재밌습니다. 왜냐면 PK 하면 그냥 얘 경험치를 떨궈서 얘를 죽이는 게 아니고 이제 얘를 죽임으로써 타버린 불멸의 가호를 먹음으로써 내가 돈이 되니까 PK 할 이유가 생기겠죠. 돈이 되니까. 네, 그렇습니다. 그리고 PK 할 때는 이제 상대방이 보라 안 타고 그냥 라우프릴 때 죽여버리면 카오 되면서 이제 가호도 안 떨굽니다. 서로 상대방 보라돌이를 태워야 정당방위가 돼야 가호를 떨굽니다. 자, 여러분들 이거 하나 사셔서 경험치 떨구는 걸 방지하시기 바랍니다.